안녕하세요. 킹스메신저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내가 너무 추하고 더러운 죄인이어서 과연 하나님께서 날 받아주실까 의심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은데 자신의 모습 때문에 망설이고 계십니까? 오늘 읽어드리는 간증을 통해 그분께서 우리를 어떠한 사랑으로 받아주시는지 더욱 알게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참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부끄럽고 창피한 생활들이었고 너무나 추한 생활들이었기에 감히 이런 일들을 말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못나고 못난 이야기를 풀어놓음으로써 이런 저조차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섭리를 알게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자신이 너무 추악하다 생각하며 하나님께로 다가오지 못하는 분들로 용기를 얻게 하기 위해서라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음속의 이야기는 아무에게나 하지 못했던 이야기, 들추어내어 이야기하기 너무나 부끄러웠던 저만을 생각하면 하지 말아야 할 너무나 초라하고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흙으로 돌아갈 저는 아무것도 아니기에 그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저는 어머니를 괴롭히면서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모태에서 다 돌지 못해서 거꾸로 들지도 바로 들지도 못했기에 어머니의 양수는 터져 나왔지만 저는 나오지 못하고 어머니의 골반을 제 머리와 발로 누르는 형국이 되어버렸고 너무 힘들게 어머니는 거의 다 죽을 지경이 되었지만 저를 끝까지 이 세상 빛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자라면서 한쪽 전체가 불균형하게 자라게 되었는데 그것은 어린 제게 참 견디기 힘든 일이었고 어머니에게도 아버지에게도 그런 일이었습니다. 여자아이가 뇌성마비를 가지고 있다니 여자로서는 끝장이었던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동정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버리게 된 저는 영악한 아이였고 음흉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겉으로 보여지는 생각은 그런 것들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말할 수 없는 이중인격의 괴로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는 저는 보여지는 겉모습처럼 그렇게 순진하지도 않고 그렇게 어리버리하지도 않았거든요. 오죽했으면 스스로 생각하기를 창녀가 나보다 깨끗하겠다고 생각했을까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며 점점 제 겉모습과 다른 제 자신의 화가 나고 여자로서 시작도 해보지 못했다는 상실감이 저를 무겁게 휘두르고 있었습니다. 학교를 다니며 그렇게 뒤처지지 않은 성적과 운 좋게 들어간 대학의 학과의 이름은 제 장애가 달고 다니는 하나의 훈장을 주었기 때문에 저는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교만해질 대로 교만해져 있었습니다. 제 동생과 경쟁적으로 읽은 소설책 덕분에 대학은 종교를 강조하고 있었지만 그 대학 속에서 속했던 저 자신의 교만스러운 마음과 언행, 사랑받고 싶었던 마음과 더불어 소설 속의 인물들처럼 인생을 즐기며 살고 싶었던 저의 욕망은 동정의 눈초리에 지겨워진 저를 졸업도 하기 전에 심적으로 삐뚤어지도록 마음의 기반을 마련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진저리 나는 장애가 없었다면 사랑도 받을 수 있고 제대로 살아볼 수 있는데 하는 뿌리 깊은 분노와 나의 노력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좌절이 겹쳐져서 대학을 졸업한 저는 지긋지긋한 어머니와 술에 찌든 아버지에게서 떠나 제 멋대로, 제 기분대로, 제 감정대로, 제 욕망대로 잘난 삶을 살아가려고 하였지만 어줍지 않은 흉내는 그저 불쌍하고 늙은 창녀처럼 자신을 원하는 사람을 찾는 길에 육신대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한편에서 들리는 목소리를 끄기 위해 더 많이 술 마시고 남자들과 어울리기 위해 미친 듯이 돈을 쓰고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알게 된 남자와 함께 살게 되었는데 이미 결혼한 남자였습니다. 그 죄책감을 지우려고 제 침례까지 받아가며 제가 하고 있던 그 사랑을 그렇게나 지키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남이 하면 돌로 쳐 죽일 년이고 내가 하면 절절해지는 사랑처럼 포장이라도 하고 싶었던 걸까요? 사실은 그렇게 절절한 것도 아니면서 말입니다. 이렇게 살면서도 저는 뻔뻔스럽게 교회를 나가고 다른 사람들의 죄를 재단질하며 손가락질하고 있었지요. 이렇게 살던 제가 사업이 크게 망하고 파산을 한 상태에서 제 자존심 때문에 사람들을 피하게 되면서 우울증에 걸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가지게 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그 전에 아이를 지웠던 저는 이번에 생긴 아이는 꼭 지키고 싶은 제게 없던 모성애가 발동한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생활을 위해 일을 다니며 다시 교회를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자라며 제가 그렇게나 싫은 저의 죄된 모습을 반복해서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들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이 아이를 위해 나는 무엇을 해야 하나, 내 새끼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나 고민하게 하고 다시 교회로 이끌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저의 죄책감이 저를 짓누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너무 그 짐이 무거워 밥맛도 모르겠고 잠을 자는 것인지 뭘 하는 것인지도 모른 채 하루하루를 그냥 어둠 속에서 지냈습니다. 그 죄책감을 감당하지 못하여 저의 지은 죄들이 너무나 무겁기만 하여 저는 살아있어도 살아있음을 느끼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저의 죄를 하나님께 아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나아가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불평을 해도 하나님께 해야겠다 결심하였습니다. 어느 금요일 밤 저녁, 각 예배일마다 꼬박꼬박 다니던 저는 그날 뭔가를 얻어맞은 듯 하였습니다. 그날 저는 그 설교를 들으며 제 피가 뜨거워짐을 느꼈습니다. 말씀을 마치신 그분께 달려가 다니엘서를 가르쳐 달라고 했습니다. 그분께서는 몇 가지 질문을 하신 후 제가 알기 위해 왔다는 것을 아셨고 제게 마지막 세대와 생애의 빛 사이트를 알려주시면서 이단이다 아니다 라는 말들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결정할 일이다 고 부언하셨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저는 이단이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에 접속한 후에도 아무것도 열지 않고 가만히 노려보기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기도를 하며 열었는데 저 자신의 교만심도 자만심도 잘못된 자아도취도 잘못된 생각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물론 지금도 보여주십니다. 넘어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떠날 수 없이 계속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전에도 죄책감을 없애기 위해 저는 많은 노력을 했지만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단은 아직도 제게 너무 늦었다를 반복하고 있으며 저의 죄된 본성을 자극하며 서로 죄를 짓게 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너무 늦었다 해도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아 알게 되었음에 감사드리며 원망 없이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랑을 받아받기에 너무 늦었어도 저의 심판이 지나갔어도 참 행복했다 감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추한 사람을 살리시려고 두 팔 벌려 마지막 피 한 방울 다 짜내신 예수님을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예수님께 갔다 사단에게 갔다 오락가락한 이 사람조차 살리시려고 벌거숭이로 나무에 매달리신 하나님을 알았다는 것 자체로도 저는 참 행복합니다.
이젠 천국에 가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그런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닮게 하시는 성령님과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실행에 옮기기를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알았기에 그분들이 보고 싶어서 그분들 옆에 있고 싶어서 천국에 가고 싶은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처럼 말입니다.